할렐루야! 오늘은 깨우치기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오클라호마라는 곳에서 있었던 실화입니다만, 한 목사님이 오클라호마 주의 시골에 있는 한 교회에 부임을 하셨는데 첫날 교회를 가보니까 교인이 다섯 명 나와서 앉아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교적부를 분명히 확인해 볼 때는 교인이 오십 명이었는데 오 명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 마음속으로 다음 주일에는 더 나오시겠지. 아마 내가 온 지 첫날이니까 다섯 명 나오실 거야. 나오신 걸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는 열심히 말씀을 준비하여 그 다음 달, 그 다음 주일날, 주일날 강단에 쓰는데 오늘은 몇 명이 나오실까 기대하고 왔더니 몇 명이 나왔겠습니까? 또 다섯 명이 나오고. 그렇게 몇 달이 지났지만 한 명도 늘지 않고 계속 다섯 명이 예배를 참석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힘이 빠지셨겠습니까? 교적부에는 오십 명인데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문득 머릿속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그 아이디어를 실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만, 그 아이디어란 무엇이냐? 지역신문에 이런 광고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주일날 교회에서 장례식을 합니다. 라는 광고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조그마한 시골 마을이다 보니까 누가 태어나는지 누가 죽으나는, 죽은, 돌아가시는지 다 압니다. 근데 분명히 알기를 아무도 돌아가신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교회에서는 장례식을 한다는 겁니다. 도대체 누가 돌아가신 것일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막상 장례식 하겠다는 그날 교적부에 기록됐던 오십 명의 교인이 다 참석을 했더라는 거예요. 다 참석을 하고 장례식에 누가 도대체 죽어서 장례식을 하나 싶어서 다 참석을 했는데, 이 미국의 장례식은 우리하고 다르게 다 예식이 끝나고 마지막 마무리가 뭡니까? 목사님 기도하시기 전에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고인이 누워있고 사람들이 다 나와서 꽃 한 송이씩을 이렇게 앞에 헌화를 하며 그 죽은 사람의 얼굴을 보고 마음속으로 잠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궁금한 자리에 이제 인사하기 위해서 누굴까 싶어 가봤더니 관뚜껑을 열어보니까 안에는 시신은 없고 큰 거울이 밑에 준비되어 있고 또 하나 이런 글자가 써져 있는 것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안을 들여다보니까 누가 지금 시신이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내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나도 곧 이 안에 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또 안녕히 가십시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라는 글에 충격을 받은 그들은 정신을 차리고 한 명, 두 명 다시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여 그 교회가 다시 오십 명으로 더 많게는 부흥되는 교회가 되었다 하는 실화를 기록해놓은 예화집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와 비슷한 내용의 말씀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앞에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 사람들이 관 뚜껑을 열었을 때 안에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 정신을 차렸듯이 오늘도 오늘 기록된 본문을 우리가 읽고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라. 이, 이 말씀을 기억하며 정신 차리고 믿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경고하시는 그 말씀은 무엇일까요? 어떤 말씀을 기록하시며 우리들에게 정신 차리고 깨어 바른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자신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정신 차리고 주님 따를 수 있는 바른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경고하시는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특히 성도로서 항상 잊지 말고 있어야 될 사실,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될 사실은 무엇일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우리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가 가지지 말아야 될 우리 속에 있는 불신앙의 모습은 무조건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우리 속에 있는 불신앙의 모습은 무조건 버려야 한다. 이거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로 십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행한 불신앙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지적해 놓고 있는 말씀입니다만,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런 불신앙적인 모습이 너희 속에 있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돌아보며 이런 일들이 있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시사 프로그램에서, 케이블 티비 시사 프로그램에서 잠깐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제가 관심을 가지고 듣다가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요. 그 내용은 시사적인 내용 때문이 아니라 그, 그 시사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 개인 참여자의 이야기 때문에 제가 깜짝 놀라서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자신의 어머니도 교회 권사님이신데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무당집에 찾아가서 점을 본다는 거예요. 아니, 공식적인 방송의 자리에서 한 이야기니 꾸며낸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권사님이 되셨으면 교회 생활을 어느 정도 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 기도하기보다는 점집을 찾는다는 게 말이 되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이런 성도들이 오늘날 한국교회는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 문제를 다룬 잡지에서 공식적으로 거론하기에도 한국 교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점집을 찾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 칠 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우상 숭배하다가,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죽임을 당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고 우리는 똑같은 일을 해도 죽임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까? 나는 예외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이면서 토정비결 보고 운세 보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귀하게 여기고, 이런 또한 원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 홍해 바다를 건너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 홍해 바다를 왜 하나님 건너게 하셨느냐? 그냥 맹길로 걸어가 땅길로 땅으로 걸어가게 하시냐면 왜 해필 홍해 바다로 건너게 하셨느냐?
물론 이들이 홍해바다를 건너면서 위성 지도를 보지 못하니까 바다를 건너왔으니까 다시 싫어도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겠다, 그렇게 하시려는 이유도 있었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를 오늘 본문 앞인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출애굽하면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이유는 단순히 이들을 애굽 땅에서 이제 바다를 건너왔으니까 돌아가지 못하게 하겠다, 마음속에 아예 돌아갈 마음을 안 먹게 하시겠다는 그런 뜻도 있었겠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뭡니까? 신령한 반석으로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즉 이들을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시며 우리가 세례받는 것과 같은 자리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하나님과 특별한 상, 특별히 상관이 없는, 특별한 상관이 없는 그들이었지만 이제는 이 홍해바다 밑을 건너감을 통하여 세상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례받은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를, 은혜로 그 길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례받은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러자 이들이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물론 처음엔 감사했죠. 그런데 그 감사가 이 주를 넘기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 년도 아닙니다. 두 달도 아닙니다. 이 주 만에 끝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과일이 없다고 불평하고, 우리가 저 애굽에서는 부추를 먹었는데, 정력에 좋은 부추를 먹었는데 그것도 못 먹는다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불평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한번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물이 없어서 죽겠다, 뭐가 없어서 죽겠다, 불평하며 원망한 그들에게 너희가 그렇게 입으로 죽겠다 그러면 내가 죽여주마. 죽이셨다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의 결과가 하나님의 진노의 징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들만 불평하면 진노를 받고 우리는 불평하면 괜찮은 것입니까? 이거 없다고 불평하고 좀 힘들다고 불평하고, 태어날 때는 맨몸으로 왔는데 입은 옷도 하나님의 은혜고 가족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살 집도 하나님의 은혜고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거 없다고 불평하고 저거 못 누린다고 불평하면 그러면 하나님 그냥 들으시고 그럴 수 있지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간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간음하니까 하나님 그들을 심판하셨는데, 우리도 세상을 닮아가며 악한 영에 휩쓸려서 그렇게 살아가면 내 몸을 막 굴리면 하나님 그냥 두고 보시겠습니까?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도 마지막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할 대상이지 거래할 대상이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했습니까? 하나님 이거 주시면 뭐 하겠습니다. 이거 주시면 뭐 하겠습니다. 하나님하고 지금 거래합니까? 안 주시니까 불평하죠. 내가 사십 일 금식하면 하나님 이거 응답해 주셔야 합니다. 금식했는데 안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하나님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신 게 뭐냐? 너희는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와 거래할 대상이 아니라 순종할 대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거래할 모습으로 하나님 이거 해주시면 뭐 하겠습니다. 이거 하시면 십일조 드리고 이거 하면 감사헌금 드리고 조건을 달고 주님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진노하시고 우리에겐 진노 안 하시겠냐 말씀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깨닫지 못하느냐는 거예요. 그들에게 진노하셨으면 우리도 진노 안 하느냐는 이야기. 저 사람이 병 걸리면 나는 병 안 걸리냐는 거예요. 저 사람이 죽으면 나는 안 죽느냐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으로 보시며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받을까 두려워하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 주위에 잘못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바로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라는 겁니까? 나에게도 그런 모습 없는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남을 손가락질할 때 손가락 하나는 그 사람을 향하지만 세 개는 나를 향한다고요. 믿음의 성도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불신앙의 모습은 그림자라도 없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잘 아는 말씀, 맨날 듣는 말씀, 익숙한 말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나에게 그런 모습이 없는지, 오늘도 나는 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원망하며 불평하는 일은 없는지, 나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리하려고 하는 모습은 없는지, 감사하지 못하고 낙심하며 절망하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며 불신앙의 모습을 우리 삶 속에 제거할 때 우리는 출애굽의 기쁨만 누리고 가나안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출애굽의 기쁨과 가나안의 영광까지 누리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받은 불신앙의 모습이 우리 속에는 없는지 비추어 돌아보며 적은 부분이라도 있다고 한다면 회개하시고 주님 앞에 새롭게 거듭나기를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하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기억해야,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게 뭐냐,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가 가져야 할 믿음의 인내의 모습은 무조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앙의 모습은 그림자라도 지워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원망이 드는 모습은 지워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믿음의 인내의 모습은 무조건 가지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이 광야를 헤맨 세월을 이야기합니다. 사십 년 광야를 헤맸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길을 사십 년 헤매면 쉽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길은요, 원래는 이 년만 걸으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가나안 입구까지 갔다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바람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바람에 결국 하나님께서 다시 뒤로 돌아 앞으로 갓 해가지고 삼십팔 년을 더 헤맸습니다. 이 년 만에 갈 걸 기대하고 있다가 삼십팔 년을 더 도니까 얼마나 불평이 많아지겠습니까? 그렇지만 비록 삼십팔 년을 돌렸지만 그러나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전체가 다 그렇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는 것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어려운 환경에 처했지만 남들은 불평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과 모세와 아론은 불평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인내하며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믿음의 인내가 없이는요, 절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저는 믿음의 인내하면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제가 처음 시골 목회를 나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교회 시골 목회를 나갔는데요, 시골에 가보니까 그게가 양씨 집안이 참 많은 그런 동네였습니다. 양씨 집안이 많은 동네였는데, 그 양씨 집안 중에서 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 제일 그 뭐라 그러죠? 그 어른 가정이라 그러나요? 예, 좀 그 제일 중심이 되는 그분인데, 그분이 교회라면 거품을 무시는 분이에요. 아, 교회라면 그냥 뭐 교회에서 뭐 교회가 가까워서 뭐 시끄러워서 종치니까 시끄럽고 그것도 아닙니다. 집도 멀리 떨어져 있어요. 한 삼십 분 걸어가야 됩니다. 그런데도 교회라면 거품을 무시해요. 아주 그냥 경기를 하시면 싫어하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집 아들하고 며느리가 우리 교회를 나와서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 시골교회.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님이 펄펄 뛰는데 아들하고 며느리가 등록을 한다? 그게 왜 등록했을까 봤더니 첫 딸을 둘 삼아 왔을 때 몰랐는데 그 다음에 오니까 보니까 딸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는데 두 살 정도 되는데 아이가 태어날 때 문제가 있어 태어났습니다. 병원에서 뇌성마비 같은 그런 여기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아이가 혼자 앉아있지를 못합니다. 집사람도 기억할 겁니다만 양진아라고 아이인데 팔이 이렇게 돌아가서 이쪽 팔이 이렇게 돌아와 있습니다. 한쪽 팔. 아이는 참 예쁜데요. 고개도 못 가누고 허리도 못 가고 팔은 돌아가고 예배를 드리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허리를 받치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 아버지, 시아버지가 첫 손주라고 얻은 아이가 이러니 좋다는 것 이 년 동안 다 해봤지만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교회 한번 가보겠다 그러니까 뭐 굿도 해보고 다 해봐도 안 되니까 교회 가겠다 그러니까 교회 거품 물던 이분이 교회를 가라 그래서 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속으로 어떤 생각이냐, 야, 이번에 양씨 집안 전도할 기회다. 이 양씨 집안 전도할 기회다. 이게 기적이 일어나면 전도하지 않겠냐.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습니다. 아침에도 교인들 붙잡고 기도하고 저녁에도 혼자 나와서 기도하고 뭐 집사람하고도 같이 나와서 기도하고. 일 년이 지나니까 뭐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안 일어났겠습니까? 일어났으면 좋지만 아무 역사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일 년 육 개월이 지나도 아무 역사가 안 일어나. 아니, 저도 실망이 되지만 그 어머니도 눈에 실망의 눈빛이 역력한 겁니다. 새벽 기도까지 그 걸어서 나오면서 젊은 세대기 나오면서 나왔는데도 뭐 이거 아무 역사가 아니라니까.
저는 실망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저 좋자고 하는 일도 아니고 양씨 집안 좀 전도하겠다는데 이러실 수 있습니까? 조금이라도 뭐 속이라도 돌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얼마 있다가 원주 세브란스 병원에 그 아이가 진단받으러 맨날 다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갔었는데 갔다가 그 어머니가 전화하면서 울면서 전화합니다. 목사님 감사해요. 뭐가 감사하냐니까 뇌성마비가 다 풀린 건 아니지만 일부가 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면서 불평을 했습니다. 뭐라고 불평해요? 하나님 들어주시려면 이왕 들어주시지 왜 속은 이렇게 태우시고 절망하고 마음은 상할 때 상한데 이렇게 하십니까? 했는데 뒤에 들은 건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그 시아버지가 교회 가라고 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못하고 굼벵이 좋다면 굼벵이 잡아다 삶아서 먹이고 뭐 좋다면 뭐 먹이고 계속 그거 하신 겁니다. 일 년 동안. 그러다가 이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포기한 게 육 개월 됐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바람대로 그때 들어주셨으면 뭐라고 했겠습니까? 굼벵이 먹어서 나았다 그러실 겁니다. 다 포기하고 들어주시니까 양씨 집안에서 교회 나가는 걸 그분이, 그분은 나오지 않지만 자기 부인이 교회 나가는 걸 반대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정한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우린 그걸 믿지 못하다 보니까 조그만 어려움은 불평합니다. 조그만 어려움은 원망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요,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고 아들 이삭을 받은 게 뭐 때문에 어떻게 받으시느냐? 그가 오래 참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흔들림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심을 믿고 그는 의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주겠다고 약속해놓고 몇 년 만에 주셨습니까? 이십오 년 만에 주셨습니다. 이는 또한 야고보서 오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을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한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급하면 원망합니다. 조급하면 불평합니다. 조급하면 낙심합니다. 조급하면 절망합니다. 조급하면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은 나에게 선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끝까지 동행하신다고 하셨으니 나하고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바라봅니다. 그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은 결코 결국 우리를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왜 구약 성경을 읽어야 합니까? 이스라엘 역사가 기록된 책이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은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어떻게 하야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고 기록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일을 행하면 우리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출애굽 여정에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거기서 끝날 수 있습니다. 세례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 불신앙의 그림자라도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이거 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믿음의 삶을 사는데 이것이 나를 가로막고 있다고 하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저희들, 낙심하지 않는 저희들, 기도하며 주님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따라하실까요? 집사님, 집사님 속에 있는 불신앙의 모습은 그림자라도 버리시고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주님을 따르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집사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귀는 오늘도 끊임없이 불신앙에 그를 심어줄 것입니다. 조급함을 줄 것입니다. 아닙니다. 믿음은 장기전입니다. 하나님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재개발을 통하여 경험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조급했습니까? 빨리 이루어져서 끝나게 해주시옵소서. 불안합니다. 하나님 끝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곧 교회 뺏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기게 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받을까 두려워하라. 아멘. 남들을 말하기 좋아하지 말고 네 속에도 그런 거 없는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너도 시험받까 버림받지 않도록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보면 십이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외워야 되는 말씀이죠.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항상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따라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진정 하나님 기뻐하신 주의 자녀로 다시 한번 깨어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를 돌아보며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